올여름 어르신들에게 가장 위험한 건 더위입니다. 그냥 덥다는 게 아니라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수준의 폭염이 매년 반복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여름 복지관에서 혼자 지내시던 한 어르신께서 괜찮다며 에어컨을 끄고 생활하시다가 탈수로 응급실에 이송되신 적이 있어요. 그 일을 계기로 저는 더 이상 참지 마세요라는 말을 그냥 넘기지 않게 됐습니다. 오늘은 전기세 부담 없이 실내를 시원하게 유지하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 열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이론이 아니라 실제 어르신들이 직접 효과를 본 사례 중심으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하루 중 창문을 열어도 되는 시간은 단 두 시간뿐입니다. 오전 여섯 시부터 여덟 시, 이 시간에만 외부 공기가 상대적으로 시원합니다. 그 외 시간에 창문을 열면 오히려 열기와 습기가 들어와 실내 온도는 더 올라갑니다. 창문을 닫은 뒤에는 커튼, 특히 암막 커튼을 꼭 함께 사용해 주세요. 창문만 잘 관리해도 실내 온도를 삼 도 이상 낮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빛을 막는 건 곧 열을 막는 일입니다. 주방용 알루미늄 호일 아시죠? 그걸 창문에 붙이기만 해도 햇볕 반사 효과로 인해 실내 온도 상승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성남에 사시는 이모 어르신 댁에서는 호일을 붙이고 나서 오후에도 거실 온도가 이십육 도에서 이십칠 도 아래로 유지됐다고 하셨어요. 세 번째, 선풍기는 바람 쐬는 기계가 아닙니다. 바람을 내보내는 기계입니다. 선풍기 방향을 창문 쪽으로 향하게 해보세요. 그러면 집 안에 더운 공기가 바깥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창문 반대편에 젖은 수건을 걸면 증발하면서 습도는 오르고 체감 온도는 내려갑니다. 네 번째, 수건 하나로 바람의 성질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젖은 수건을 선풍기 앞에 걸면 찬바람이 나옵니다. 이건 실제 복지관 여름교육 때 가장 먼저 소개하는 팁입니다. 어르신들 중 절반 이상이 선풍기만 쐬는 것보다 훨씬 시원하다고 하세요. 다섯 번째, 바닥에 물을 뿌리면 공기의 온도가 내려갑니다. 너무 많이 뿌릴 필요도 없어요. 분무기로 한번 쓱 하고 지나가듯 뿌리세요. 그 수분이 공기 중에서 증발하면서 열을 가져가는데 이걸 기화 냉각이라고 합니다. 효과는 생각보다 큽니다. 여섯 번째, 찬물 족욕은 전기세 안 드는 에어컨입니다. 발은 체온 조절 센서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찬물에 오 분에서 십 분 발만 담궈도 땀이 줄고 열이 가라앉습니다. 다만 당뇨나 감각 둔화가 있으신 분은 꼭 온도 체크 후 천천히 시작하세요. 일곱 번째, 거실이 아닌 그늘진 방으로 피하세요. 거실은 햇볕이 오래 머무는 공간입니다. 유리창이 많아서 열도 많이 남습니다. 반면 북향방이나 안방처럼 빛이 덜 드는 곳은 훨씬 시원합니다. 낮잠도 그늘진 방에서 주무시는 게 안전합니다. 여덟 번째, 냉풍기는 전기세 부담 없이 큰 효과를 줍니다. 요즘엔 유에스비로 작동되는 미니 냉풍기도 많습니다. 복지관에서도 열이 많은 어르신 댁에 시범 설치했더니 선풍기보다 훨씬 시원하다고 하셨어요. 아홉 번째, 더운 날엔 요리 시간이 실내 온도를 올립니다. 불을 오래 켜는 요리는 줄이고 찬 반찬이나 미리 만들어둔 국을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냉두부, 오이냉국, 열무김치 같은 건 불을 안 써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물은 목마르지 않아도 마셔야 합니다. 어르신들은 갈증을 느끼는 능력이 떨어져서 몸 안이 말라가도 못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에 물 일곱 잔, 작은 종이컵으로 아침, 점심, 저녁에 한 잔씩, 약 드실 때 한 잔, 나머지 시간대 두 잔. 이렇게 계획적으로 마셔야 여름을 건강하게 날 수 있습니다. 이 열 가지는 하나하나 보면 소소하지만 같이 실천하면 확실하게 달라집니다. 더위를 막는다는 건 단지 시원해지자는 게 아닙니다. 지키는 건강, 예방하는 탈수, 막는 사고 그 자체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방법들 꼭 내 삶에 하나씩 적용해 보세요. 그리고 이 정보를 주변 어르신들과도 나눠주세요.